여기에 내년 여름이면 십사 기의 백 킬로와트 태양광 발전소가 들어섭니다. 이 위에 흰색 페인트 칠을 합니다. 양면모듈 반사를 위한 반사 페인트 시공인데요. 대다수의 태양광 시공업체들은 부직포형 반사판을 깔지요. 이 회사는 반사 페인트를 고집하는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만큼 효율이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입니다.
Renewable energy solar news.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양을 먹고 사는 카오타 솔라 임안수입니다. 오늘도 양질의 태양광 분양 물건이 있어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터질 듯한 에스앤피의 고공행진, 탄소제로를 부르짖는 국제기후협약, 지금도 꼴찌인 한국의 재생에너지 시장, 미래가 손짓하는 이 처절한 모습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우리에겐 너무나 익숙한 이름 아마존, 구글, 애플, 비엠더블유, 이들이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이제 당신들이 재생에너지를 활용해 제품을 생산하지 않으면 더 이상 당신들과 거래를 하지 않겠소. 알이백 제도, 탄소 국경세, 탄소 인증제, 알피에스 의무공급량 확대, 이런 것들이 다 글로벌 시장의 절규와 분노에 따라 움직이는 이름들입니다. 왜 분노하느냐고요? 우리나라는 선진국이라는 이름표를 달고 있으면서도 또한 탄소 배출의 악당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한국은 악명 높은 탄소 배출 국가입니다. 경제 규모는 세계 십 위 수준이지만 탄소 배출 규모는 세계 칠 위입니다.
인식하는 자는 미래를 잡을 것입니다. 태양광 발전에 너무나 부정적인 국민인식이 바뀌지 않는 한 대한민국의 글로벌 비전은 어둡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깨어난 자의 미래는 부자, 부자라는 점은 분명합니다. 지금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물건은 전형적 평원지역인 전북 익산에 위치한 선진형 태양광 발전소입니다. 자, 함께 보실까요? 전북 익산시 용동면 대조리 백이십 번지. 화면을 보듯이 평원이지요. 주변에 태양광이 즐비합니다. 여기에 내년 여름이면 십사 기의 백 킬로와트 태양광 발전소가 들어섭니다. 태양광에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시공사의 시공 능력에 많은 관심을 갖더군요. 본 시공사의 태양광 시공 현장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지금 거의 시공이 끝나가는 공사 현장입니다. 바닥이 콘크리트로 덮였지요. 이 위에 흰색 페인트 칠을 합니다. 양면모듈 반사를 위한 반사 페인트 시공인데요. 대다수의 태양광 시공업체들은 부직포형 반사판을 깔지요. 이 회사는 반사 페인트를 고집하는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만큼 효율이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입니다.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린 바 있는데, 양면모듈 후면의 발전 효과는 반사판 소재에 따라 현격한 차이를 보입니다. 최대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편차를 보이죠.
현재까지 가장 좋은 효율이 시멘트 위의 흰색 페인트인데 내구성도 좋습니다. 부직포 반사판의 내구성이 삼 년 남짓. 하지만 시멘트는 이십오 년에 간혹 페인트와 청소만 해주면 되고, 좋은 소재, 이를테면 가장 좋은 소재라는 눈, 스노우, 이런 소재가 개발되면 시멘트 위에 분사만 하면 되니까 얼마나 효율적입니까? 여기는 옹벽과 배수로인데 아신 분은 잘 아실 것입니다. 대부분의 태양광 시공 현장이 어떤 모습인지. 이 시공사는 꼼꼼하고 견고하게 시공합니다. 시공 후 삼 년 동안 순회하며 보강공사를 진행하지요. 여기는 바로 밑에 현재 가동 이 년 차인 태양광 발전소 부지입니다. 시공 후에 바닥에 잔디를 깔아드리지요. 이렇게 세심한 부분까지 꼼꼼하게 챙기는 시공사를 저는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이 시공사의 물건을 늘 독점으로 소개하는 이유가 바로 가장 믿음직한 사장님의 성실성 때문입니다. 시공사는 이 동영상을 통해 공개하지는 않겠습니다. 모듈은 본 표와 같이 배치를 합니다. 익산시의 조례는 도로와의 이격거리 삼 미터, 설치 이격거리 삼 미터씩 띄우게 되어 있습니다. 하여 토지가 많이 소요됩니다. 여기도 백 킬로와트 한 기당 평균 삼백육십여 평의 토지가 들어갑니다. 높은 지가에 많은 토지 할당량으로 인해 저렴한 가격으로는 모시기 힘듭니다. 분양가는 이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하지만 위의 아랫면 시멘트 타설 후 반사 페인트 시공을 원하시면 이억 사천만 원을 부담하셔야 합니다. 콘크리트 레미콘 비용과 시공 및 페인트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천오백만 원의 추가 비용이 들더라도 미래 시멘트 시공을 해두면 칠 내지 팔 년이면 본전을 뽑을 수 있지 않을까요? 계산해보니 본전을 뽑고도 충분히 남습니다. 보고 싶다고요? 네. 한번 수익성 분석 자료를 보며 검토를 해볼까요? 자, 유형은 네 가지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바닥을 그대로 두고 시공을 한 경우, 바닥에 콘크리트 타설을 한 뒤 그 위에 흰색 반사 페인트를 분사한 경우, 위 두 경우가 백 퍼센트 본인 자금을 기준으로 했다면, 이번에는 위 두 기준을 가지고 삼 년 거치 십칠 년 상환에 일억 이천만 원 대출을 받아 진행을 할 경우도 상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로 분석을 해보는데요. 발전량은 인근 평균 단면모듈 발전량 삼 점 팔오 시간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의 네 가지 사례가 나옵니다. 첫 번째 유형, 자기 자본을 가지고 바닥을 그대로 두고 시공을 한 경우. 다음의 표에 의하면 양면 모듈로 인해 약 칠 퍼센트의 효율 상승이 있죠. 이에 따라 이십오 년차 수익률이 이백육십삼 퍼센트가 됩니다. 이를 연평균으로 하면 십 점 오이 퍼센트군요. 요즘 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상품 있나요? 없죠. 아무튼 괜찮은 수익성이죠. 두 번째 유형, 자기 자본을 가지고 콘크리트 타설 후 페인트 도포를 한 경우.
이 경우 발전량이 이십오 퍼센트라고 여기는 돼 있는데 이십 퍼센트만 증가할 거로 예상을 해가지고 계산을 하면 사 점 육이 시간이 발전량. 하지만 분양가가 천오백만 원이 추가가 된다는 점, 이런 내용을 기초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십오 년차 수익률은 이백칠십 퍼센트, 천오백만 원을 추가로 투자해도 수익률이 더 높군요. 연평균 수익률은 십 점 팔 퍼센트입니다. 본 태양광을 분양받으실 경우에는 수협을 통해 일억 이천만 원까지 대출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대출로 할 경우 삼 년 거치 십칠 년 상환을 받으실 수 있는데, 이 경우 첫 번째 유형, 자기 자본을 가지고 바닥을 그대로 두고 시공을 한 경우 이십오 년차 수익률이 이백삼십삼 점 팔팔 퍼센트가 되는군요. 이를 연평균으로 하면 구 점 삼육 퍼센트, 대출로 계산을 해도 상당히 높은 수익률이지요. 두 번째 유형, 자기 자본을 가지고 콘크리트 타설 후 페인트 도포를 한 경우 이십오 년차 수익률은 이백삼십이 점 일이 퍼센트군요. 천오백만 원 추가 투자를 했는데 이 경우는 대동소이하군요. 약간 낮은가요? 연평균 수익률은 구 점 이팔 퍼센트군요. 그래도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니죠. 아무튼 대출을 해서 분양을 받고 대출 원금의 이자까지 갚아가면서도 연 수익률이 구 점 이팔 퍼센트 이상이라고 하면 대단한 수익률 아닙니까? 요즘 상가 투자에서 오 퍼센트나 제대로 나오나요? 다가구 오 퍼센트 넘기 힘들지만 요즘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다는 얘기를 수도 없이 많이 들었습니다. 분양시 계약금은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잔금은 일억 이천만 원을 대출로 하실 수 있습니다. 중도금은 개발행위가 완료된 후에 납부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완공 목표이며 당해 시월 장기 입찰에 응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난 봄부터 이천이십이 년 가을 입찰 시장을 주목하라고 줄곧 얘기해 왔습니다. 또한 올 가을 재생에너지 시장이 뜨거울 것이라는 예상도 했었지요. 분명히 맞았습니다. 수요는 폭증을 하는데 입찰 물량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가격은 당연히 오르겠지요. 내년 가을 시장이 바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선택하십시오. 기회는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 이 물건이 내년 가을 시장을 목표로 한 물건입니다. 감사합니다.